오션파크 서희스타힐즈 모형도입니다. 자, 와, 단지가 한눈에 보여요. 단지 소개 좀 해주세요.
1742세대고요. 네, 지금 보시면 거의 다 마감이에요.
<laughs>
24평, 19평, 34평. 다 지금 마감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다 거의 끝 마무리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와, 진짜. 오, 그러네요.
네, 지금
마감 임박, 뭐, 와, 난리 났네요.
맞아요.
<laughs>
여기는 지금 이제 주출입구가 되시는 거고요.
네.
이제 차가 인도 위로 올라다닐 수 없기 때문에 지하를 통해서 이제 다니시면 되시는 거고요. 저희가 1차적으로 가장 빠른 마감이 된 게 이 앞동. 네, 앞동이에요.
아, 이게 이제 평택항이 보이는 바로 그, 와.
맞습니다. 또 이쪽 동 같은 경우 또 인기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이제 서쪽이잖아요.
네. 네.
서해대교 조망권.
오, 정말 좋네요.
네. 서해대교 조망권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빠른 마감을 좀 했고요.
네.
이 뒤쪽으로 해도 저희가 이제 공원이나 녹지가 많기 때문에 고인들 뒤쪽도 많이 선호를 좀 하세요. 하셔서 여기도 이제는 높은 층 거의 다 이제 마감이 끝났고 중간 층수가 10층 정도?
네.
그래서 이제는 가장 좋은 걸 좀 빨리 좀 서둘러 가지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대단지예요.
네, 맞아요. 저희가 좀 단지고 보시면 저희가 이제는 숲세권이라고 해서 녹지가 굉장히 많아요. 공원도 많고.
아, 그러네요. 사이사이에.
네, 그래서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부출입구가 되는데 여기서 바로 한 2, 3분 거리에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서평택 IC가 바로 위치하고 있어요.
네. 아, 교통도 좋은.
네.
<laughs> 구매하시는 입장이라면 가장 궁금해하실 게 바로 가격. 요 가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좀 더 알기 쉽게 주변 아파트들과 좀 비교를 해서 알려주세요.
고덕신도시 예를 좀 들어드릴게요.
고덕.
고덕신도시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가격대가 1,000만 원대였어요.
네. 평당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평당 2,500을 찍었어요.
와, 2,500까지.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가 700만 원대부터거든요.
오.
앞으로 고덕신도시 3년 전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와, 그에 비하면은 정말 너무나 저렴한 가격이지 않나. 매력적인 가격이네요, 진짜.
네,
<laughs> 와, 이렇게 듣고 보니 더 이상의 고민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꼭 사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서요. <laughs>
맞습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간략하게 딱 세 가지를 꼽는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네, 700만 원대 가격.
세 가지나? 네. 첫째. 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너무나 매력적인 가격.
네. <laughs> 두 번째, 삼성이 선택한 입지.
두 번째. 와, 글로벌 기업 아닙니까? 삼성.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세 번째.
마지막 네 번째. <laughs>
평택항의 미래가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김효진 실장님과 함께 재테크 정보도 듣고 또 자세한 얘기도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듣다 보니 더 궁금하신 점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김효진 실장님과 또 <laughs> 연락도 닿을 수도 있으니까요.
타입입니다.
여러분들 마구마구 평인가요?
59A 타입은 몇 24평이에요.
아, 24평.
네.
자, 들어가서 그럼 우리 구경해 볼까요?
네.
와, 뭐 화이트 톤이라 참 넓어 보이네요. 깨끗해 보이기도 하고요. 아, 눈에 띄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공간 도대체 뭔가요? 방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방이 총 3개예요. 이제 3개 중에서 여기는 이제는 거실하고 방 하나를 터놓은 상태거든요.
네.
근데 요거는 선택이 가능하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방으로 원상복귀를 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넓게 알파룸처럼 이렇게 사용도 가능히 하세요.
아. 와, 그렇군요.
네.
<laughs> 멋진 공간이네요, 진짜.
이게 좀 요즘에 좀 뭐 이렇게 아이가 없거나 좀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거실을 좀 넓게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아니면 서재로도 많이 활용을 하세요.
네. 정말 자기 취향에 맞춰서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팬트리 아닙니까? 팬트리. 맞나요?
그쵸, 맞아요.
와, 아니, 24평의 팬트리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저희는 24평이지만 고객님 오셔가지고 칭찬들 굉장히 많이 하고 가주세요.
와, 그래도 또 안이 꽤 넓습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요. 자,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보면은 주방.
주방 너무 예쁘죠?
와, 아니 주방이 평형 대비 꽤 넓게 빠졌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약간 이제 11자식으로 되어 있으면서도 또 고객님들의 이렇게 동선이 주부님들의 맞춤형으로 딱 나왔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포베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맞통풍도 이제 가능하시고.
아, 그렇군요.
네.
야, 정말 주부님들이 보시고 너무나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안방도 넓습니다. 드레스룸이. <laughs> 근데 꽤 커요. 공간이, 와, 넉넉한데요?
지금 다 시스템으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여기서 가장 좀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창문이 있어요. 저기 보시면, 예, 창문이 맞아요.
아, 환기에 정말 좋겠네요.
그래서 주부님들이 이거 가장 마음에 들어 하세요.
아, 좋습니다. 어우, 마음이 썩 드네요.